피부가 벌레 물린 것처럼 붉게 부풀어 오르고 가렵다면 두드러기가 생긴 겁니다. 누구에게나 나타나고 쉽게 사라지는 증상이지만 김가람 씨처럼 증상이 6주 이상 반복됐다면 만성 두드러기로 봐야 합니다. 치료를 해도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죠.
두드러기가 조금 오래 지속이 돼가지고 작은 병원 다니다가 작은 병원에서 큰 병원으로 가라고 추천을 받아서 큰 병원도 갔는데 스테로이드를 너무 오랫동안 복용을 한 것 같아서 이제 한의학 쪽으로 온 거예요.
두드러기는 2019년에 처음 발병했습니다. 여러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봤지만 나아질 기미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돌고 돌아 작년 8월에 한의원을 찾았을 때는 전신의 홍반과 가려움증이 심한 상태였습니다.
예전에 이제 비슷한 유형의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랑 요건 원래 버러지던 애랑 애랑 요 아이는 조금 찰떡거리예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 피부 걱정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끊이질 않았고 피로할 때마다 두드러기가 심해지는 경향을 보였죠.
괜찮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혹시나 이제
진맥을 해보니 혈이 부족한 것으로 진단됐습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우리가 그 두드러기 치료를 할 때 비위라는 것은 이제 한의학에서 이제 소화기를 얘기하는데, 소화기를 다스리고 소화기에서 생긴 나쁜 독소들을 없애는 치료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김가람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조한 증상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한의학에서 이제 이런 건조 증상이 두드러지는 것을 혈허한 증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 피부가 너무 건조하시고 또 이제 두피도 건조하시고, 또 이제 이런 건조한 증상들이 이제 속까지 진행이 되면은 뭐 입이 마른다든가 변비가 있다든가 이런 증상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런 일련의 증상들이 이제 모두 있으셔가지고 혈허를 개선하기 위한 그런 한약들을 처방해서 이제 복용하도록 하였습니다.
혈기를 보충하면서 피부 알레르기를 줄이는 치료를 진행한 결과 이제는 월경 기간에만 두드러기가 생기는 정도로 개선됐습니다. 자궁 기능을 보강하는 치료와 식이요법을 병행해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었죠.